안녕하세요. 교과서 진도 특강, 우리 국어 천재교육 박영목을 함께 공부할 EBS 장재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 강의를 함께하고 있는 친구들, 아마 대부분 이 강의를 클릭하고 있는 혹은 수강하고 있는 목적 분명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교 내신 시험이라고 흔히 이야기하죠. 우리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좋은 성적을 얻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 강의를 클릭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습니다. 좋은 성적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열심히 공부할 필요가 있거든요. 그러면 좋은 성적을 꿈꾸는 여러분에게 선생님이 과연 어떤 이야기를 해줄 수 있을까라고 고민 고민하다가요. 결국은 선생님이 학창시절에, 선생님 옛날에 학생이었을 때 이야기를 해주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왠지 학교에서 수업을 가르치고 있는 학교 선생님들을 여러분이 떠올려 보면요, 학창시절에 굉장히 모범생이었을 것 같고 되게 뭐든지 잘했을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선생님은요, 이런 학생이었습니다. 잘 보이나요? 선생님이 옛날 사진인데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사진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이렇게 날씬했는데 지금은 왜 그런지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선생님은 고등학교 다닐 때요, 굉장히 소심한 학생이었어요. 정말 강박이 심했던 학생이었거든요. 아마 선생님과 비슷한 증상을 겪고 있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 시험 보기 전에 갑자기 배가 아픈 친구들. 선생님 갑자기 배가 아픈데 학교 시험만 다 보고 나면요, 어, 약을 먹지도 않았고 병원을 다녀온 것도 아닌데 씻은 듯이 낫곤 했어요. 왜 아팠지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너무너무 큰 부담감 때문에 흔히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신경성, 위장염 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고생을 했던 그런 학생이었습니다. 사실 학교 시험이라는 것이 분명히 여러분에게 굉장히 커다란 부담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학교 시험뿐만 아니라 모든 테스트, 모든 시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모든 친구들, 많은 친구들에게 결국은 커다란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평가라는 것이 늘 그렇잖아요. 하지만 이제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 수업을 통해서 적어도 학교 시험에서만큼은 그런 걱정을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 그러냐? 우리에게는 학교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는 결정적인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이것이죠. 교과서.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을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학습하다 보면요, 학교 시험에서는 좋은 성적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교과서뿐만 아니라 하나의 더 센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학교 선생님의 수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교과서를 바탕으로 학교 선생님의 수업을 열심히 들은 친구들이라고 한다면요, 어렵지 않게 내신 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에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요, 이 수업을 통해서, 이 강의를 통해서 학교 선생님의 수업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학습도 역시 함께 도와줄 거고요. 교과서와 학교 선생님의 수업, 거기다가 선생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여러분의 국어 실력의 향상 혹은 국어 성적의 향상에 절대적인 지름길이 될 거라고 선생님은 강하게 믿습니다.
자, 그럼 우리 수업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면요. 먼저 여러분이 학교에서 열심히 수업을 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서 강의를 진행할 겁니다. 먼저 학교 수업에서 들었을 교과서의 내용을요, 쭉 훑어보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런데 교과서의 내용을 분명히 열심히 수업을 들었고요. 집에서 복습을 했는데도 잘 이해가 되지 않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과연 그 친구들에게 무엇이 부족한지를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바로 교과서 팍팍 파고들기를 통해서 본문의 내용 그리고 학습활동의 내용에서 중요한 내용은 무엇이며 어떤 것이 학교 시험에 나올 수 있는 출제 요소인지 선생님이 하나하나 짚어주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수업 마지막에 교과서 쓱싹 한눈에 보기를 통해서 그 강의에서 공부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확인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고요. 선생님이 열심히 고민해서 지은 이름입니다. 정신 차려! 정리의 신이 차려주는 공부밥상. 과연 제가 여러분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제가 다른 것보다도, 다른 것도 물론 잘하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다른 것보다도 진짜 잘하는 건 뭐냐면요, 저 정리 잘하거든요. 근데 내용 정리를 잘하기 때문에 제가 정리를 해가면서 여러분에게 중요한 정보가 무엇인지를 알려줄 겁니다. 정신 차려를 통해서요, 중요한 출제 요소, 학습 방법 혹은 내용에 대해서 점검하는 시간 갖도록 할 거예요. 자, 본격적으로 일 강에서 여러분과 만나기 전에 선생님이 강조하고 싶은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요, 누누이 계속 강조할 겁니다. 학교 수업이 제일 중요합니다. 학교 수업이요, 여러분 쉽게 생각하면 이거예요. 어디 가서도 여러 사교육기관이나 여러 군데 가서도요, 쉽게 접근할 수 없는 것이 학교에서 이루어집니다. 바로 뭐냐면요, 출제자 직강이에요. 우리 출제자 직강이라는 거 쉽게 일상생활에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저자 직강만 해도 대단하잖아요. 근데 출제자 직강이라는 거 진짜 여러분이 나중에 대학을 가서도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런 수업이거든요. 그것이 학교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결국 학교 수업을 출제하는 사람은 누구냐면요, 학교 선생님들이십니다. 그 선생님들이 수업 시간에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험의 정보예요. 여러분이 그걸 꼼꼼하게 받아적고 열심히 기억하는 것이 학교 시험에서 좋은 성적을 내는 지름길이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요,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학교 선생님의 시험 혹은 수업을 도와주는 역할만 할 겁니다. 학교 선생님이 시험 문제를 출제했을 때 그것이 옳고 그른지를 판단할 만한 능력은 저한테 없고요. 그런 권위를 전 가지고 있지도 않아요. 저는 그저 학교 선생님들이 말하는 점을 도와주는 부분이고요. 혹여 제가 이야기한 부분과 학교 선생님이 이야기하신 내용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다면요, 무조건 학교 선생님의 이야기가 맞는 겁니다. 무슨 내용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학교 수업에 충실한 것이 학교 시험 성적을 올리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첫 번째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고요. 두 번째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겁니다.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작가인데요. 무라카미 하루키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기계적인 반복을 한다는 걸 바보 취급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절대 그렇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세계적인 문호라고 할 수 있는 이 무라카미 하루키라는 사람은요, 하루에 한 시간 혹은 두 시간 정해놓고 글을 쓴다라고 이야기해요. 그 정해놓은 시간만큼은 한 장을 쓰든 혹은 열 페이지를 쓰든 한 페이지를 쓰든 단 한 문장을 쓰든 무조건 책상에 앉아서 글 쓰는 작업만에 오롯이 집중한다라고 합니다.
매일매일 그렇게 기계적인 반복을 하게 되면요, 결국 좋은 결과가 만들어진다라고 이야기한 게 바로 무라카미 하루키거든요. 학교 시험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신 성적을 잘 받는 방법은요, 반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 그리고 수업 시간에 선생님께 들은 내용을 필기한 것, 그리고 이 강의를 통해서 선생님과 함께 확인하는 내용을 꾸준하게 끊임없이 반복하다 보면요, 여러분 어느새 여러분이 인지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 국어 성적 쭉 올라가 있을 겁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니까요. 기계적인 반복한다는 거 지루하게 생각하지 말고요. 그리고 절대 두려워하지 말고요. 여러분 실제로 행동에 옮겼으면 좋겠습니다. 학교 수업에서 들은 내용 선생님과 함께 반복해가면서 중요한 정보를 확인할 겁니다. 어디서 확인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일 강에서 확인할 거니까요. 우리 일 강에서 기쁜 마음으로 그리고 활기찬 마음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